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어, 키우고 있는 요 카랑코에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요 카랑코에가 지금 꽃이 다 졌어요. 그래서 꽃대를 잘라줘야 또 새로운 꽃대에 올려주니까 꽃대 정리도 좀 해주려고 이렇게 오늘은 영상에 담아봅니다. 핑크색 꽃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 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꽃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요 가위는 소독한 가위예요. 그리고 자, 꽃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꽃대는 이렇게 파트 잘라 주셔야 돼요. 자, 요쪽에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꽃대 정리해주고 나면 많이 깨끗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꽃대도 지금은 다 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투바투 해서 이렇게 다 잘라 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요 카랑코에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요즘 화원에 이렇게 카랑코에 꽃이 많이 나왔어요. 요 홀꽃도 있고 이렇게 꽃이 겹꽃으로 요, 요거는 지금 홀꽃이거든요. 그런데 요 여기 한 겹 위에 또 다시 꽃이 이렇게 겹으로 겹으로 올라오는 그런 카랑코에도 있거든요. 근데 그 카랑코에는 칼란디바라고 해요. 그런데 요 꽃이 칼란디바보다는 카랑코에가 더 꽃을 자주 이렇게 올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예전에는 카란, 어, 카랑코에의 칼란디바 겹꽃을 예, 키웠었는데요. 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홀꽃을, 홀꽃이 더 예쁜 것 같아서 또 꽃도 잘 펴준다고 하니까 홀꽃을 이렇게 키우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집에 있는 요 카랑코에도 홀꽃이고요. 요것도 지금 홀꽃이에요. 자, 꽃이 요 정도는 이렇게 남았는데요. 꽃을, 꽃이 다 졌는데도 이런 꽃대를 계속 가지고 있게 되면 영양분이 다 꽃대로 가기 때문에 꽃이 새로운 꽃을 올려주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꽃이 지면 이렇게 꽃대 정리를 해줘야 또 새로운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니까 꽃대 정리는 이렇게 시들었을 때는 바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삽목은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물꽂이 해서 이렇게 해도 뿌리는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요, 요 꽃대 자른 거는 물꽂이를 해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예, 요거는 뿌리가 잘 나오는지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잎꽂이는 아주 잘 돼요. 요 아이 잎꽂이는 아주 잘 되고요. 잎을 따서 말려가지고 어, 상토에다 이렇게 꼽아주시면 아주 어, 이 주에서 삼 주 안에는 뿌리가 잘 나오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쪽에 지금 여기도 요렇게 작은 요 새로운 자구가 요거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꽃대 있었는데 여기 잘라준 거고요. 요쪽에도 예전에 있던 거 어, 일 차적으로 꽃대 정리해주고 지금 오늘 이 차 꽃대를 정리해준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예전에 잘라준 거는 다 이렇게 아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꽃대, 새로운 꽃대에 올려서 또 새로운 꽃을 보게 하려고 오늘은 요 카랑코에 꽃을 예, 잘라, 에, 자르기를 해봤습니다. 요 카랑코에 잎이 이렇게 되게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단단한 것은 물을 많이 저장하고 있다는 식물이에요. 이런 다육식물들은 잎이 이렇게 물이 짱짱하게 이렇게 먹고 있을 때는 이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되는데요. 이 물이 얘가 요 잎에 물을 저장하고 있다가 자기 스스로 이렇게 물을 공급을 받아서 이렇게 먹으면서 많이 자라는데요. 물이 고플 때는 요 아이가 힘이 하나도 없어요. 잎이. 그러면서 말캉거리면서 여기가 이렇게 잎이 이렇게 흙 늘어지거든요. 그럴 때 흙을 말, 저, 그럴 때 물을 주시면 되는데요. 요 아이는 햇볕을 아주 좋아해요. 카랑코에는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또 이렇게 새로운 꽃도 많이 올려주고 또 이렇게 어, 요 속에서 잎장 속에서 꽃이 계속 올라와 주니까 햇볕을 많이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물은 여기 이렇게 토면이 많이 말랐을 때, 여기 토면이 많이 말랐을 때, 표면이 많이 말랐을 때 그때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요. 여름에는 습도가 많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렇게 물을 이렇게 찔끔찔끔 자주 주시면 얘는 과습으로 가게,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카랑코에는 물을 이 표, 흙, 흙 여기 표면이 완전히 말랐을 때 한 번에 듬뿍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 그렇게 해줘서 밑으로 물 배수가 잘 돼야 또 요 아이가 크는데도 아무 이상 없이 잘 크지, 또 물을 자주 이렇게 찔끔찔끔 목마른 것 같다고 또 주고 또 주고 하면 뿌리 과습으로 갈 수 있으니까 물은 한 번에 듬뿍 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 있는 요 꽃대 정리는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이런 꽃대가 조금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아이가 예전에 처음에 꽃 폈을 때는 아주 진한 핑크색이었거든요. 그런데 요 두 번째 올라오는 요 꽃은 이렇게 분홍색, 진달래색으로 이렇게 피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아이도 꽃이 다 피고 지금 이렇게 두 번째 제가 꽃대에 정리를 해준 거예요. 이 아이도 베란다 바람 잘 통하는 곳에서, 아, 그늘진 곳에서 잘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제가 요 아이도 지금 어, 꽃대 다 잘라줬어요. 요 아이 이쪽에 있는 거 꽃대 다 펴서 꽃대 잘라주고요. 요쪽에 있는 아이는 꽃이 어, 두 개 정도가 꽃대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까지 잘라주기는 너무 아까워서 요 아이 어, 오월 십구일 날, 오월 십구일 날 여기에 나와 있는 꽃대는 다 잘랐어요. 다 자르고 여기에 꽃대 두 개만 남겨뒀었는데요. 요 아이가 일주일 지나고 그러고서 꽃이 요 아이도 시들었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아, 사 일 전에 요것도 맞아 잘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요 아이는 이렇게, 자, 이렇게 잘랐어요. 새로운 꽃대 올려주라고 이렇게 잘랐고요. 지금은 이렇게 잎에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달라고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잎장 요 끝을 이렇게 잘라서 상토에다 심어도 뿌리를 아주 잘 내려줘요. 아, 요즘은 날씨도 따뜻하고 그래서 한 이 주에서 삼 주 사이 되면 뿌리를 잘 내려주는데요. 요 아이 따서 바로 심어주면 여기가, 여기 잎에 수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잎 끝이 잘라준 데가 이렇게 썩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잎장 잘라서 이렇게 자르잖아요. 이렇게 잘라서 어, 하루만 말려, 말려 주셨다가 상토에다 꼽아주면 흙 잘 나오거든요. 이거는 지금 여기 딴 건데요. 따고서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놔둔 거거든요. 이렇게 놔둔 건데 지금 이렇게 뿌리가 약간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호님들은 요게 보이는지는 잘 모르는데요. 요게 지금 요렇게 약간 보이죠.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약간 보이고 지금 뿌리 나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나오면 상토에 이렇게 심어서 어, 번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집에서 요 카랑코에 꽃대 정리를 해줬는데요. 요 속에서도 지금 계속 꽃대 지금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는 지금 꽃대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저희 집에서 카랑코에 꽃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